문란한 여자가 남친이나 남편에게 주는 피해 이십 가지. 일. 신뢰 붕괴. 남자는 믿음을 바탕으로 관계를 이어가는데 여자가 여러 사람과 연애나 스킨십을 반복하면 남자가 근본적으로 여자를 신뢰하지 못합니다. 회사 회식 후 몰래 다른 남자와 연락하는 것을 들켜 남자가 배신감을 느낍니다. 이. 자존심 상처. 문란한 행동은 남자의 사회적 이미지에도 타격을 줍니다. 지인 모임에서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와 지나치게 친밀하게 행동해 남자가 굴욕감을 느꼈습니다. 이런 경우는 굉장히 많죠. 그런 행동을 한다? 바로 이별하십시오. 삼. 금전적 피해. 남자를 이용해 경제적 이득을 취하고 동시에 다른 남자와도 금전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남편의 카드로 선물을 사고 그 선물을 다른 남자에게 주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인성이 매우 안 좋네요. 정신 상태가 의심스럽습니다. 사. 정서적 고통. 배신이 반복되면 남자는 우울증이나 불안감에 시달립니다. 남자가 늘 핸드폰을 의심하며 잠을 못 자는 상황 발생합니다. 잠이 안 오죠. 화가 나서. 그리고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 겁니다. 오. 사회적 평판 하락. 여자의 문란함이 주변에 알려지면 남자도 관리 못한 남자로 비난받을 수 있습니다. 동네에서 저 여자 외도 자주 한다더라는 소문이 돌아 남편이 뒷말을 듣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육. 결혼생활 파탄. 지속적인 외도는 결국 이혼 사유가 되고 가정이 깨집니다. 아내의 외도로 법원에서 위자료 판결이 내려져 남편이 경제적, 정신적 타격을 입었습니다. 칠. 성병 위험. 문란한 관계로 인해 남편이나 남자친구에게 건강상의 피해를 전염시킵니다. 아내가 외도 중 성병을 옮겨 남편도 치료를 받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 걸로 아는데 너무 심각하네요. 팔. 가정 불화. 문란한 태도는 가족 간 불화를 불러옵니다. 시댁 식구가 며느리의 행실을 문제 삼아 갈등이 심화됩니다. 구. 아이에게 악영향. 어머니의 행동이 아이의 가치관에 왜곡된 영향을 줍니다. 초등학생 자녀가 엄마는 다른 아저씨랑 자주 나가던데? 라고 말해 충격을 받습니다. 아, 정말 이런 상황이 발생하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엄마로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십. 시간 낭비. 남자는 헌신하지만 여자는 다른 관계에 몰두하니 시간만 잃습니다. 남자가 데이트 준비를 해도 여자가 다른 남자와 약속을 잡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굉장히 많아요. 연애 시에 저는 이런 여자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주변에서도 봤고 친구가 썸 타는 여자 중에도 많이 있었습니다. 정말 심각한 겁니다. 아마 미래에 많은 벌을 받을 겁니다.
십일. 불안정한 관계 유지. 언제든 떠날 수 있다는 불안으로 남자가 늘 긴장합니다. 여행 가서도 다른 남자한테 연락하는 것 아냐? 하는 의심 때문에 즐기지 못합니다. 남자친구랑 만나면서도 다른 남자랑 연락 주고받는 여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십이. 폭력 갈등 유발. 문란함이 들통나면 싸움이나 폭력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의 외도를 알게 되어 격렬한 다툼이 발생합니다. 십삼. 경제적 착취. 남자의 경제력을 이용해 다른 남자와 즐길 돈 마련합니다. 남편 월급을 받아서 다른 남자와 호텔 여행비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매우 심각한 거 아닌가요? 십사. 불안정한 결혼관. 결혼제도 자체를 가볍게 생각해 남자에게 부담을 전가합니다. 결혼해도 평생 한 사람만 보는 건 답답하다 라며 남편을 무시합니다. 아, 이럴 거면 결혼 왜 했죠? 상태가 안 좋네요. 십오. 법적 문제 발생. 외도가 심각하면 위자료, 양육권 소송 등 법적 분쟁 발생합니다. 아내의 외도로 이혼 소송에서 남편이 불필요한 법적 절차에 시달립니다. 그리고 변호사 비용이 많이 들어요. 재산은 재산대로 깎이고 또 절반 뺏깁니다. 심각합니다. 십육. 남자의 자기 비하. 내가 부족해서 저 여자가 다른 사람 찾나? 라는 열등감 발생합니다. 남자가 직장에서까지 위축돼 업무 성과 저하되고 있고요. 내성적인 남자 중에는 이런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거든요. 십칠. 거짓말 반복. 문란한 행동을 숨기려는 거짓말이 일상화됩니다. 친구랑 술 마셨어 라더니 사실은 다른 남자와 있었습니다. 십팔. 정서적 소모. 끊임없이 감시 확인해야 하는 상황 자체가 소모적입니다. 매번 카톡, 에스엔에스를 확인하며 지쳐가는 남자. 너무 많아요. 그러나 요즘 젊은 남성분들은 똑똑하게 대처하고 있죠. 여러분들 절대 물소남이 돼선 안 됩니다. 십구. 불신의 전이. 한번 문란한 여자를 만나면 이후에도 다른 여성에게 쉽게 믿음을 주지 못합니다. 트라우마죠. 전 여자친구의 문란함 때문에 새로운 여자친구도 의심하게 됩니다. 당연합니다. 이십. 인생계획 파탄. 결혼 미래 계획이 모두 무너지고 삶의 방향이 흔들립니다. 신혼집, 대출, 아이 계획까지 세워놨는데 아내의 외도로 모든 게 무산됐습니다. 너무 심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여자들은 죄책감조차 없습니다. 굉장히 뻔뻔하고요. 나중에 후회할 겁니다. 요약 정리. 문란한 여자는 신뢰 붕괴, 정서적 상처, 경제적 손실, 사회적 이미지 타격 등으로 남자에게 직접적 피해를 줍니다. 나아가 성병 위험, 가정 파탄, 법적 분쟁, 아이 교육 문제 등 장기적이고 돌이킬 수 없는 피해까지 발생합니다. 결국 문란한 여자를 만난 남자는 정신적, 경제적, 사회적, 가정적 측면 모두에서 손해를 보며 인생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남성 여러분, 여러분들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여자 조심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